요게 키감주랬지요. Up to one hundred fifty miles per hour.
Sending fierce winds of up to one hundred fifty miles per hour and surging waters.
내가 말한 대로 얘가 수반하면은 쉽게 들 수 있지요. 여기서 sending. 이때도 associate, 어, 요 의미를 갖다 이어주는 게 좋아요. 날려보내고 있어요. 강바람 날려보내고 있잖아요. 날려란 associate를 넣어주면 돼요. 날려보내고 있는데 맹렬한 바람을 날려보내고 있는데 이때 hour는 동격 크기예요. 그 크기는 바로 까지 일백오십 마일까지 나오고 있으며 매 시속으로 해서 말이다. 그 크기는 바로 따라갈까요? 대자 백오십 마일까지 나오고 있는데 매 시속으로 해서 말이다.